안녕하세요. 송송첼로의 송희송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송송첼로 Q and A 시간으로요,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남겨주셨던 여러 가지 질문사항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들을 제가 쭉 봤었을 때 제가 미처 답을 못 드린 경우가 많이 있어서요, 어, 한꺼번에 지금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 어, 두 가지 질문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엄지에 대한 질문, 그다음에 팔의 그 균형, 팔을 얼만큼 눌러야 되나 이런 질문들이 좀 많으셨고, 또 그런 질문들이 좀 애매하게 글로 답을 달아드리기에는 좀 애매하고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 사실은 어, 이게 다 이렇게 직접 손으로 만져주고 직접 그분이 어느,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시는지, 어, 어느 정도 힘을 뭐 무리하게 쓰고 계신지 아니면 힘이 너무 빠졌는지 이런 걸 제가 직접 다뤄보면 훨씬 더 답이 확실하게 나오겠는데요. 일단 어, 영상으로나마 그냥 노멀하게 그냥 보통 보편적으로 어, 학생들은 이런 것 같고 어, 초보자들은 이런 것 같습니다 하는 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뭐, 뭐 전체적으로 뭐 정답이란 건 없으니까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엄지손가락에 대한 부-, 질문이 많은데요. 엄지손가락의 위치, 위치는 어디입니까? 어, 지판 뒤쪽에 되는 걸까요? 이런 말씀들이 계셨는데요. 지판 뒤쪽에 당연히 되는 게 맞고요. 이 위치가 어, 첫째 손가락과 둘째 손가락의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근데 좀 첫째 손가락 쪽으로 더 가까이 그렇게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어, 첫째 손가락 쪽 가까운 첫째와 둘째 사이 정도 편안하게 항상 힘 빼시고 가장 편안한 게 어딘가 보시고 그대로 옆으로 가져서 잡으면 되실 것 같아요. 힘들고 그대로 이 손을 그대로 옆으로 가서 잡으시는 거, 물건 잡듯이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유연성이 필요하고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한강대교, 어, 다리에 무슨 대교들에 있는 다리들의 그 다리의 역할, 그 받쳐주기만 하는 역할이다. 엄지로 너무 힘을 주시는 게 참 안 좋은 이 습관이고요. 이 다섯 손가락의 균형이 다 잡혀야 하기 때문에 엄지 쪽으로 힘이 쏠리는 것을 많이 막아야 하니까, 그 처음에는 근데 거의 모든 분들이 엄지에 힘을 많이 가셔요. 그래서 계속 이 엄지 손가락에 무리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위치나 어, 잡는 방법 이런 거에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엄지가 어, 바나나 모양이 되어 하는 질문 있으셨어요. 제가 학생들 이렇게 가르쳐 보면은요, 어, 다 손가락 모양이 달라요. 사람마다 다 느낌이 다르고요. 손가락 힘주는 것도 달라요. 뼈 생긴, 생김새, 손가락의 생김새도 다 다르고요. 두꺼운 사람, 가는 사람, 또 끝이 뾰족한 사람, 끝이 둥근 사람, 너무나 어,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그 경우에 맞춰서 우리가 어, 손을 사용하고 힘을 본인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바나나 모양이 된다던가 너무 뻗친다던가 너무 구부린다던가 하는 것 자체가 힘이 들어가고 있는 거긴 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쭉 피면 바나나 모양이 대신에 이렇게 꺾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이 도움을 굉장히 드리고 싶은데, 예전에 했던 학생은 이렇게 가르쳐서 결과가 좋았는데 이 학생은 그렇게 가르치는 게 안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들이 느끼셔야 돼요. 내가 제일 편한 자세, 내가 제일 편한, 나는 손이, 어, 손가락이 나는 길어, 나는 손가락이 약해, 나는 손가락이 너무 두꺼워, 이런 분들에 맞춰서 본인이 어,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개 어, 이런 식으로 활을 잡고 손을 잡습니다 하는 이런 이야기니까 그 기본에서 여러분들이 본인 것들을 찾으셔야 돼요. 찾아주셔서 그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항상 힘은 이렇게 빼시면서 그 힘을 옮겨서 여기에서 잡고, 뭐 우리가 물병 쥐듯이, 제가 다 예전 그 영상에 있습니다. 그 물병 쥐듯이 이거 뭐 잡듯이, 우리가 뭐 잡았을 때 힘을 꽉 주는 힘과 뭘 잡았을 때 힘을 좀 편안하게 오랫동안 들고 있는 힘, 우리가 물통을 이렇게 들었을 때 막 꽉 쥐고 있지 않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쥐고는 있죠. 쥐고는 있지만 그 꽉 쥐지도 않고 그렇다고 떨어지도록 쥐는 것도 아니고, 그러한 힘을 활과 손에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조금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린 것들은 가장 그냥 보편적인 이야기들이 아닐까 생각하니까요. 그렇게 아시고 어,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Q and A 영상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어서 다음 시간에 또 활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